자, 여러분들 오늘 그 유명한 해리포터 맵이 있다고 해서 누가 카페에 알려줘가지고 더 플루 네트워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 자, Press F to begin by the Floo Network. 근데 이게 플루 네트워크라는 맵이 맞냐? <laughs> Privet Drive. 처음에 부엉이가 날아갑니다. 자, 이제 부엉이가 편지를 쓱싹 해가지고 두고 갑니다. 이제 제가 마법사가 됐다는 뭐 그런 편지겠죠. 야, 이거 맵이 애초에 너무 잘 만들어놨어, 맵을. 어, 이거는 그냥 맵 조형하는, 조형 이렇게 하는 것도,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만드냐. 왼쪽 아래를 보면은요, 왼쪽 아래를 보면은 내비게이션을 해가지고 제가 어디로 가야 될지 대충 알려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가서 어, 저기 있는 편지를 아마 받으면 되겠죠. 뭐 편지 한번 받으러 가볼까요? 그러면은 벽장 아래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편지를 F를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Hogwarts School of Witchcraft and Wizardry, 뭐 그러니까 마녀와 마법사들을 위한 뭐 그런 학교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뭐 이런 거 같고, You, you have been accepted into Hogwarts. 호그와트에 가려면은 F를 눌러서 이라고 Q를 여기 한 다음에 자왕으로 간 다음에 Q를 가면은 지금 보면은 네, 호그와트 편지가 있죠. 이거를 뭐 호그와트 편지를 눌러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바닥에 떨궈집니다. <laughs> 그럼 이거를 다시 주울 수도 있어요. 어, 대충 이럽니다. 아, 미친 마인크래프트. 일단 호그와트에서 초청이 편지가 왔기 때문에 호그와트로 가야 되겠죠. 일단 런던에 있는 다이애건 앨리, 어, 그쪽부터 아마 가야 될 텐데, 자, 저 버스 좀 많이 익숙하죠? 어, 이 버스 어디서 많이 익숙하죠? 이게 그 해리포터에서 해리가 가출할 때 탔던 그 버스거든요, 이게. 어, 여기 보면은 이 걔도 그대로 있죠. 나이트 버스 뭐요 좀 한데, 어, 스, 스탠, 아, 이거 이름 뭐였지, 님들? 이, 이 새끼 이름 뭐였죠, 님들? 어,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퀘스트 물어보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어, English기 때문에 영어 아니었으면 다 물어, 일일이 다 물어봤을 듯. 어, 영어 싫어요.
자, 어디서 많이 봐본, 어디서 많이 봤죠? 아, 아, 이 앵글 어디서 많이 본 앵글이죠, 이거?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앵글 아닙니까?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쫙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야, 씨, 이거, 와, 씨, 야, 맵이, 야, 맵이 이게 맞냐? 어? 알로호모라가 있으면은 그 여기를 열 수 있다고 하네요. 알로호모라는 그 문 따는 주문이죠. 알로호모라 같은 경우에는 해리포터에서 문 따는 스펠인데, 와, 씨, 어, 뭐야? 어? 다 털어. 원래 이런 거 국룰은 이런 거 다 터는 게 국룰이에요. 원래 이런 데 왔으면은 이런 걸 다 털고 그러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야, 근데 여기 누구 집이냐? <laughs> 아니, 아니 여기 뭐야? 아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미친. 아니 다 털어. 몰라, 남의 집이, 남의 집인 것 같은데. 아니 와, 씨, 이거 어디까지 되어 있는 거야, 디테일이. 어, 언젠가 쓴다는 말인데 내가 보기에는 제가, 제가 보기에는 이거 안 써요. 그냥 스토리라인 쭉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새, 새길로 빠지면은 답도 없거든요. 자, 한번 예, 계단 내려가가지고 쭉 한번 가보자고. 어,
응애 나 아기 빗자루.
<laughs> 어, 빗자루 움직이는 거랑, 어, 주전자. <laughs> 야, 씨. 야, 진짜 잘 만들긴 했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마인크래프트로? 와, 여기도 상자 있었네. 와, 상자 다 털고 나와봅시다. 여기 해그리드가 있죠. 다이애건 앵글 find. 어, 여기 다이애건에 원래 벽돌을 두들기면은 갈 수 있는데 방금 떴죠? 이 벽돌을 두들기면은 와, 씨. 야, 야, 연출이 이게 맞냐? 근데 와, 씨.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더 이상 파밍할 거 엄청 많은데 파밍 그만하고 그린고트로 가서, 그린고트가 원래 그 <laughs> 여기가 고블린들이었는데, 그 안녕하세요? 원래 이랬냐 얘들아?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여기가 원래 고블린들이었는데 내가 책에서 고블린들이었던 건 기억나는데 이 아저 이, 그 윌리 웡카에 나오는 그 아저씨가 나왔는데, 어, 원래 이랬냐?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책에서는 여기가 고블린들이 맡는 그 그린고트가 고블린들이 맡아가지고 되는 곳이었는데, 와, 씨.
<laughs>
Nope.
오!
Nope.
오! 들어가지 말래, 들어가지 말래. <laughs> 영화에서도 고블린, 고블린이라고? 고블린은 그냥 인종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돈을 이백오십 원을 받았습니다. 그링고트에서. 쓱쓱. 예. 들어오면은 이 아주머니한테 스쿨 유니폼 좀, 예, 저희가 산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뭐 목도리나, 아, 목도리나 모자를 쓸 수 있는데, 아, 나 모자 쓸 거 그랬나? 모자가 그 감성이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로브, 장비, 이거 목도리 같은 것도 장비하고, 이것도 장비하고 나면은 어, <laughs> 야! 야, 지팡이 너무 빈약해 보인다. 이렇게 되니까 지팡이 살짝 빈약해 보인다. 아, 이거 모자가 국룰인데. 근데 Excellent work. 루핀이 뭐 샬라샬라 얘기하는데요.
Hmm.
Don't be nervous. 보가트. 야, 근데 보가트면 ridiculous인데? <laughs> 야, 사람 이름은 못 외웠는데 왜 주문을 외우고 있냐? 아, 보가트면은 그 ridiculous인디 왜 수수페파이를 잡냐고.
Hmm.
Best of luck. Best of luck. 아, 야, 이걸로 일일이 언제 잡냐? 느낌이 살짝 싸늘한데? 웨이브 일이요? 드디어 미친 건가?
짜잔.
드디어 미친 건가? 정 안되면 평타로 잡으면 되지, 그치? 괜찮아요. 평타 마법이면 언제든지 훌륭한 마법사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Nope.
마법, 아, 마나가 부족하구나.
뭐야, 누, 뭐 더 남았냐? 야, 니 일로 와, 일로 와. 불안하다. Wave complete.
A few moments later.
물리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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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마법. 아, 좀 끔찍한데요 여기. 아, 아, 아! 이럴 거면 힐 마법을 왜 주는데 버틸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신새끼들아, 이건 좀 아니지. 이걸 제가 어떻게 해요? 아, 아. 얘들아, 적당히 하자. 우후. 같이 찔려라. 아우, 같이 찔려 그냥. 오, 스투페파이, 스투페파이, 스투페파이. 아, 스투페파이. 아, 스투페파이. 오야, 오야. 스투페파이, 스투페파이, 스투페파이. 악질 새끼들, 악질 새끼들. 학생들, 어, 학생들 가지고 지금 학생들 목숨 가지고 장난치는 악질 새끼들. 아야. 야, 내가 봤을 때는 물리 법사 쓸만 하겠는데 이 세상에서. 선생님 어디 계세요? 씨, 선생님! 내가 보기에는 이게 해리포터 선생님들이 다 악질 새끼들이에요. 어, 악질들밖에 없어. 어, 이 세상에 악질 선생님들밖에 없어가지고 애들이 그렇게 그 삐뚤어지는 겁니다. 음, 맞아. 여기서 마법을 예를 들어서 애초에 지도도 여러 가지 이렇게 막 열 수 있는 거 많고 아스카반, 아스카반도 갈 수 있고, 어, 어, 마법은 마법은 뭐 마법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법 아홉 개 정도 있는데, 어, 뭐 알로호모라나 이제 뭐 그 봄바르다 봄바르다 그거랑 뭐 여러가지 있겠죠. 예, 하여간 재밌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재밌게 했습니다. 야, 이거 호그와트 재밌네. 신기하게 했다.